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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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주 내가 이번 주 강의 오늘 바꾼 거 다시 전달하겠습니다. 그 최근 세 명, 세 명, 네 명, 다섯 내가 이제 우리나라 되게 유명한 사람들 강의 들었는데 똑같이 얘기하는 게, 야, 지판, 야, 집중. 그 다 이 디지털 드레, 디지털 transformation 얘기하는데 지금 잘 들어야 될 게, 우리가 이번 주에 우리 이번 주에 얘기한 게 우리 우리 서울 노원 금곡 이쪽 직배송 한번 서비스 우리가 한번 해보자고 최초로 한번 해보자고 했었잖아. 근데 그런데 그 이제 그 그래 이제 얘기를 했었는데 아무튼 이제 사례 사례를 얘기하자면 야쿠르트 야쿠르트가 매출이 일조 정도 하는데 그 전동 카트 있잖아. 그게 한 이천만 원 정도 한대. 근데 개발비도 한 몇백억 들었겠지. 근데 야쿠르트 야쿠르트 회원들이 그 야쿠르트 아줌마들이 한 만 명인가 막 그렇대. 그래서 그거 뭐 개발비랑 만드는 거랑 해서 한 삼천억은 들었을 거라는 얘기야. 그 소리 좀 음악 소리 좀 줄여줘. 그러면은 삼천억 정도 들었다 치면은 우리로 치면 매출이 매출이 이십억이라 치면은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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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억을 그, 그런 거에 그냥 그냥 기계 단순한 기계에 투자를 한 건데 대단한 투자를 한 거지. 근데 이게 어떻게 바뀌었냐면 얘네가 지금 그 뭐냐 그게 이제 그 야쿠르트 아줌마들은 기혼 여성만 뽑는데 기혼 결혼한 결혼한 여성만 뽑는데 그러니까 지금 대면 대면이 문 쉽게 열어주는 사람이 야쿠르트 아줌마 문 쉽게 열어준다는 얘기지. 그 아줌마도 구라 까잖아. 가서 구라 까고 좋잖아. 그 다 아줌마들이니까 애들 키우고 그러니까 뭐가 필요한지 알잖아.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밀키트 밀키트도 되게 선별해서 밀키트 그거 한대. 그러니까 보니까 카카오나 네이버나 거기도 보면 가보니까 야쿠르트 아줌마들 그거 배달하더라고. 주스랑 이런 거랑. 그러니까 이게 매출이 그러니까 지금 지금 내가 자꾸 강조하는 게 뭐냐면 지금 살아남으려면 우리가 변화해야 돼. 변화. 매일매일 변신해야 돼. 변신 안 하는 데는 무조건 망해. 무조건 망해. 그래서 건우가 건우가 지금 너 내가 자꾸 내가 요즘 너한테 잔소리를 하는데 우리가 산을 넘어야 돼. 저기 산을 넘어야 되는데 바다가 있어. 바다를 건너 그러면 바다를 건너가려면 배를 타고 가야지. 뗏목을 타고 우리 건넜어. 그 이제 그 산기슭에 올랐으면 배는 버리고 뭐 다른 기여를 해갖고 올라갈 거나 뭐 로프라든지 알지나야지 산에 올라갔을 거 아니야. 그래서 내가 건우가 내가 지금 우리가 그 뭐지 피규어를 버리자고 하는 이유가 피규어는 뗏목이었던 거야. 이제 우리가 이제 사옥 짓고 이사 오고 또 현금 흐름 돌고 그 이제 했어. 여기까지 왔어. 그래서 내가 지금 이제 피규어 버리자는 얘기야. 산에 올라가면 이제 뗏목을 지고 올라갈 수는 없잖냐. 어? 그 이제 어제 우리가 이제 그, 그 내가 자꾸 아까부터 아까 내 카톡으로 얘기한 게 시작은 퍼즐이라고 얘기한 게 우리가 지금 김진곤 씨 지금 거기다가 지금 밀키트 공장 만들었어. 그, 그 와중에 신불자 씨 만들었는데 그, 지금 몇백 개씩 주문을 받아. 예를 들어서 이것도 그냥 막, 막 붙이는 거야. 뭐 이제 밀키트 파스타 이런 거 막 한단 말이야.
아, 밀, 밀키트는 요즘 진짜 핫한데.
그, 이제 그냥 뭐 핫하니까 이제 뭐 근데 이제 뭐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우리가 지금 우리가 지금 여기서 백만이야. 여기 남양주가 백만이야. 막 여기하고 노원 배송을 했어. 배송을 했는데 이게 어느 정도 안착이 됐어. 근데 거기다 우리가 이제 어 배송비 공짜입니다 하고 뭐 가는 김에 스파게티 먹으면서 하세요. 그러면 우리는 또 음식, 음식 장사가 되는 거야. 우리는 또 완전 그, 그 전통적인 사업에 뛰어든 거지. 그렇다 우리 공간이 있어. 또 여기서 씩 만들어 버리면 되는 거야. 또 만들어 버리면 우리가 또 우리가 우리가 롯데 같은 회사가 뭐 우리가 농심 같은 회사가 되지 말라는 법이 어딨냐. 여기까지 여기까지 퍼즐 퍼즐이라는 뗏목하고 피규어라는 뗏목을 타고 왔으면은 이거 버리고 다 이렇게 넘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빠르게 변신해야 된다는 얘기지. 근데 어제 또 좋았던 얘기가 너네가 또 발전하는 위한 그런 얘기를 했잖아. 지금 뭐지 저, 저 얘기했잖아. 그 배송 보상 시스템 하는 거야. 오천 원 받으면 이천오백 원 너네가 우리가 갖자고. 배, 배송해주는 사람이. 그럼 두 건이면 오천 원이잖냐. 근데 그게 뭐 열, 많아지면은 더 그거 되고 재미도 있고 회사는 회사대로 발전되고 하는 거고 서로 발전하는 거지. 그러다가 나, 하여튼 그렇게 발전하는 걸 하고 하여튼 뭐 어제 많은 얘기가 나왔어. 뭐 저기 뭐 그럼 배송 우리가 뭐 겨, 우리 쉬는 사람은 어떻게 했냐면 하여튼 좋아. 하여튼 보완해서 무조건 시작하자. 무조건 시작하자고. 시작을 해서 어떻게 됐든 하여튼 우리가 시작은 뭐 이게 어, 이게 뭐가 돼서 우리가 어마어마하게 변신할 수도 있는 회사가 될 수 있는 거니까 아무튼 지금 화두는 빠르게 변신하는 빠르게 변신 빠른 놈이 느린 놈 잡아놓은 거지 큰 놈이 지금 작은 작은 회사 잡아먹는 시절이 아니니까 우리가 하여튼 우리는 이미 퍼즐에서 큰 놈이 돼버렸어. 그래서 지금 자른 데보다 좀 힘들고 막 이 이 재정적으로 힘들고 이런 것도 생기는 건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하기로 한 것들 뭐 이, 올해 이번 올해 하기로 한 것들 많이 되, 됐는데 그거 하고 지금 또 지금 또 지금 지금 이거 아침부터 우리 또 술 먹고 있잖아. 이 술 먹고 있습니다. 이거 좋아. 자, 이 얘기도 내가 이게 잔소리 잔소리 하는 잔소리 하나 할게. 우리가 술 먹는 문화는 퍼즐 갤러리의 미국의 총각 같은 거야. 우리를 상징하는 나는 아이덴티티라고 생각해. 그래서 이 문화를 나는 이 술 아침부터 술 먹는 문화를 없애지는 않을 건데 봐봐. 어제도 봐봐. 점심에 가서 술 먹고 와갖고 술 사갖고 먹고 그러면은 사실 업무 능력 되게 떨어져. 이런 게 반복되다 보면 우리가 우리의 자유로움을 느끼려면 좀 자제 좀 하면서 아침에 이렇게 이렇게 한잔 하는 것도 괜찮지만 업무 시간에 술 너무 많이 먹지는 맙시다. 이게 술에 잔인 잔소리는 여기서 끝. 아무튼 변화 지금 우리 하기로 한 거 빠르게 해서 빨리 빨리 시도해 봅시다. 뭐가 됐든. 예? 그 생각해서 변화를 해줘야 됩니다. 자, 이상입니다.